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서 야당 의원의 호명에 침묵으로 대응하면서 또다시 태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. 야당은 한두 번도 아니고 국회 무시가 점입가경이라고 반발했고, 열린민주당 김진애 의원은 품격 있는 대응이라고 추 장관을 옹호했습니다. 지난 23일 국회에서 열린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김도읍 국민의힘 의원이 박덕흠 의원에 대한 진정사건과 관련된 질의를 위해 추 장관에 법무부 장관님이라고 총 3번 불렀으나 추 장관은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. 김 의원이 이제 대답도 안 하느냐고 지적하자 추 장관은 듣고 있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. 이어 김 의원은 박 의원 관련 진정사건이 진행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자료 제출을 요청했고 추 장관은 확인해보겠다고만 답했습니다. 추 장관의 태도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윤호중 법사위원장에 항의했고, 윤 위원장은 답변 안 할 자유도 있지만 성실하게 답해야 할 의무도 있으니 그렇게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CBC.